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모군이에요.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오랜만에 돌아온 스마트폰 게임 실황. 네, 그것도 이제 저의 인생 게임을 또 찾은 것 같습니다. 그 게임은 바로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요, 약간 하스스톤에 리그 오브 레전드를 약간 좀 섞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게임이에요. 근데 제가 전략게임 같은 거 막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이 딱 그거예요. 뭔가 이제 실시간 전략 같은 느낌이 나니까 제가 했거든요. 좀 많이 했는데 야, 재밌더라고. 충분히 현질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 멍멍이 틀린 그림 찾기 이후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 처음 봤습니다. 아, 네, 그렇고요. 어쨌든 오늘요, 한번 클래시 오브 클랜이 아닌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을요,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이거 하면서 대충 어떻게 하는지 좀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이 게임을 처음 하실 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번에 한번 튜토리얼 시나리오를요, 네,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클리어해보고요. 그 다음 제 본캐로 넘어가서 제 본캐를 한번 육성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클래시 로얄은요, 제가 경험이 좀 쌓이면은요, 이것도 뭐 임진록처럼 좀 꾸준하게 우려먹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슈퍼셀에서 새롭게 나온 세계 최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굉장히 재밌고 중독성이 넘치는 클래시 로얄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이다. 해봐야지. 자, 그렇습니다. 이거 처음 하시면요, 이렇게 튜토리얼 미션을 먼저 네, 하게 돼요. 보면은 여기 성이랑 이게 다 있거든요. 여기 타워를 다 파괴하는 거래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면은 여기에 뭐냐, 무슨 뭐 나이트, 뭐 우리 아처도 있고, 일단 클래시 오브 클랜에 나오는 유닛들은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알겠습니다. 한번 쳐내볼게요. 일단 제가 모바일로, 근데 제 손으로 하고 싶은데 컴퓨터인 관계로 마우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손 잘하니까요. 헛? 가란 나이트? 아니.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그냥 뭐 게임의 기본적인 개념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닥치고 하라고 하네요. 근데 이런 게 더 재밌어. 왜냐면은 단순하잖아. 단순하게 이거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넘기면 되는 건가요? 어쨌든 타워 부셨죠? 쉬운데? <laughs> 굉장히 쉬운데?
오, 여러분들 정말 이 게임은 튜토리얼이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게임이 쉽고 간단하니까요. 그니까 이게 약간 하스스톤 튜토리얼 하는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첫 번째 기본적인 튜토리얼 시나리오 끝냈고요. 이렇게 상자가 나오는데 이 상자 열어볼까요? 헛? 열자. 짜랄랑. 화살이 나왔네. 화살하고 기사까지 나왔네요. 그러면은 이거 눌러가지고, 오, 업그레이드? 헛? 업그레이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렇게 상자나 이런 데서 나오는 뭐 카드들을요, 이렇게 많이 모으면은요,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 뭔가 좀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이 아닌가 싶네요. 그럼 화살하고 우리 나이트 레벨 2까지 키웠고요. 한번 튜토리얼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 자, 그렇습니다. 자, 이게 엘릭서, 그니까 약간 뭐 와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약간 노바로 따지면은 이제 그런 거죠. 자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이거 소모 자원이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fireball을 여기다가 쓴다면은 이렇게 깎이면서 fireball을 날리게 되는데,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우리 누구냐, 기사하고 아처하고 자이언트 뽑고 그 다음 나오는 우리 폭탄병 저 하나 더 할게요. 아니, 기습? 안되겠어. 자, 가라 화살이당. 좋아요. 그냥 계속 공수를 보내보겠습니다. 이게 여기 있는 타워를 전부 다 부셔도 되긴 돼요. 여기 왕관이 네, 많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그 전에 여기 있는 우리 왕의 타워, 왕 타워를 부수면은 이렇게 트리플 왕관이 차지하게 되면서, 왕관을 차지하게 되면서 승리하게 됩니다. 아이고, 근데 제가 이거를요 많이 했긴 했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려야 할지 좀 어렵네요. 그냥 이거는 좀 하시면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난 누구지? 예, 여긴 뭘까? 이 게임은 대체 뭘까? 하면서 네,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고 튜토리얼을 넘기시면 됩니다. 그만큼 굉장히 쉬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대신에 이거 하는 이유는 뭐 이제 여러가지 뭐 개념 같은 거를 이해하라고 이렇게 둔 거니까.
하나씩 넘기죠. 와우. 그러고 보니까 여기 있는 폭탄병처럼 해골 폭탄병 있죠. 예, 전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는 유닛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많어. 이게 약간 상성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건 이따가 제가 튜토리얼 끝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열어야지. 오, 아니, 이 카드는 설마? 머스키티요? 머스키병? 오. 자, 새로운 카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찾아야 될 카드가 이렇게 많죠. 여기 있는 걸 전부 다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아까 폭탄병 있죠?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상자로 주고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점점 여기 있는 타워의 체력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까 500이었는데 지금 1100이에요. 그만큼 점점 어려워지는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번엔 시간 제한까지 있죠. 알겠습니다. 우선은 그냥 아무거나 소환하면 되겠지? 어? 해골이주잖아요. 이렇게 폭탄 던지면은 거의 한 방에 즉사거든요. 이게 상성이 있으니까 상성을 보고 따라가면은 될 것 같네요. 어? 아쵸? 좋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타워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유닛을 먼저 때려요. 네, 먼저 때리고요. 그냥 그 유닛이 죽을 때까지 계속 활을 쏩니다. 아니, 그리고 이것은 화살로 맞고요. 와우, 좋아요. 그럼 지금 뭐 마트로요? 그럴 필요 없겠네요. 끝났네요. 그렇습니다. 0대3. 교관들이 전부 다 흐접인데? 나보다 못하는데? <laughs> 자, 그래요. 이번 아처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헛? 오케이. 약간 뭔가 유희왕하는 것 같다. 뭔가 느낌이. 약간 좀 그렇지 않나요? 어? 나무 상자. 이번 희귀카드까지 주네. 그니까 약간 좀 덱을 놓고 막 섞고 이제 이걸로 막 결투를 벌인다는 게 뭔가 유희왕을 보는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행운을 빌지. 교관님.
교관의 자리를 계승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자이언트 보면은 자이언트가 굉장히 단단해요. 그리고 뒤에서 화살을 쏴주면은 이렇게 놓고 뒤에 아처를 보내주면서 우리 머스켓 총병도 뽑으면 되겠지? 아니, 기습 공격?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긴 타워가 다 해줄 거야. 자, 알겠습니다. 근데 교관님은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군요. 곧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면서. 여러분 그거 아나요? 이거 터지면요 여기 막 죽어요. 진짜 죽어요. 아니야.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교관님이 폭사했어요. 이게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자, 괜찮아요. 이제 열어볼게요. 과연? 오, 돈 주고 아쳐 주고. 아니, 이것은 마녀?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전설 카드 하나 떴습니다. 크으, 영웅이구만. 전설이 아니고 영웅인데, 이 유닛은 대체 어떤 유닛인지 한번 그 다음 튜토리얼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약간 기본적인 개념을 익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마녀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해골병, 폭탄병 소환하고 할게요. 근데 마녀는 여기 있는 스켈레톤 소환하는 거네. 오, 굉장히 좋은 스킬 아닌가요, 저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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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체력이 약한 것 같다. 오, 소환했어요, 소환했어요. 죽었죠. 아, 여러분 이렇게 낭비하시면 안됩니다. 이렇게 저희의 엘릭서, 네, 자원을 낭비해서는 안 돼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좀 더 효율적으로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한 번에 여기 있는 타워를 없앨 거면은 적당히 뽑고 적당히 타이밍 맞춰서 가면 되는 건데, 자, 이거 알아서 맞겠지? 자, 우선 자이언트부터 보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지금 몸빵을 잘해주고 있죠? 충분히 충분히 잘해주고 있고, 뒤에 마녀 뽑아주고. 야, 이것도 거의 완승이네. 자이언트가 안 죽어. 자이언트가 무적이요. 야, 이건 죽이려면요, 자이언트 없애려면은 엄청나게 많은 유닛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 교관님은 그런 게 없나 보네요. 네, 교관님 이 게임 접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름은 뭐 지어놓은 거 있으니까 아무거나 하고, 일단 7번째까지만 다 하도록 할게요. 훈련 캠프. 헛, 헛.
이번에도 아무거나 막 가도 되겠지? 아니? 해골? 자, 필요 없어. 아니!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상대도 이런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공격 기술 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수비 기술이 될 수도 있는. 알겠습니다. 그럼 마녀를 뒤에 소환해가지고 최대한 해골을 많이 소환을 하고, 그리고 해골병 좀 뽑고 폭탄병 좀 찍고, 몸빵 유닛은 기사면 되겠죠? 야, 좋아요. 마녀도 스플래시가 있네. 좋습니다. 아처 찍어주고요. 와, 스킨 있는 거 보소. 스킨 좀 뽑고요. 오, 좋아 좋아. 근데 한 방에 녹는다? 스켈레톤이? 아니? 설마 이건 기습? 그렇단 말이지. 여러분들 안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되겠습니다. 자, 마녀 좀 뽑고요. 뽑고 나이트 기사를 여기다가 둔 다음에 fireball로 끝내버리자. 이거 필요가 없네. 그냥 fireball 먼저 썼으면 됐네. <laughs> 고블린은 막아보려 하지만은 얘에게 네, 기회와 희망이란 없습니다. 가라. 근데 그전에 죽었네. 좋아요. 이렇게 우리 교관님도 한 명씩 숨을 거두는군요. 자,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드디어 네, 얼랭크 배치고사를 치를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자, 여기에 있는 덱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 카드요, 카드. 계속 계속 뭐 이기다 보면요, 트로피 있죠. 점수가 높아지면은 좀 더 다양한 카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요, 여기까지 갔거든요. 바바리안 경기장. 그러면요, 바바리안 경기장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현재 저의 상태고요. 우선은 저도 처음부터 막 이제 공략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건 다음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으면요, 약간 공략 형식으로 할지 아니면 약간 뭔가 다른 분들처럼 예능 형식으로 갈지 좀 고민 좀 할 거예요. 어쨌든 그동안은 막 이런 거 하면서 네, 제 본캐를 키우면서 천천히 성장을 하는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 나 정말 이런 게임 좋아하거든. 이런 게임 엄청 재밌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걸로 한번 임진록처럼 밥줄로 만드는 거야. 내 유튜브, 내 방송의 밥줄로. <laughs> 자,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해야지. 하고요. 오늘의 목표는 여기 있는 트로피를 1000점이 아닌 1100점으로 올려서 페카의 놀이터까지 트로피 점수를 올려보는 그런 미션이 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뭐 지령도 돼있구만. 자, 상자도 열어줄까요? 아니야, 이거 지금 열지 말고 한 번 돌리고 상자 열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약간 이제 브론즈, 실버? 그 다음 이제 페카의 놀이터부터 뭐 골드, 플래티넘, 풀 1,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마스터, 그리고 천상계예요. <laughs> 야, 근데 천상계 가는 분들 많은데 나도 빨리 천상계 가고 싶다. 물론 그러려면은 엄청난 현질을 해야겠죠. 자, 긴말하지 않고 방송으로, 유튜브로 보여드리는 클래시 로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